군사협력에 준하는 어떤 어, 관계를 가지, 가져가려고 하는 포석을 만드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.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미국, 중국 등 강대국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변화 일변도의 국제 정세에 대응하기 위해서 어, 방산협력으로 끈끈하게 묶인 좀 새로운 외교적 협력체를 구상하고 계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. 네, 방산 외교를 통한 직접적 수출 증진과 국가 간 관계 발전 중 어디에 좀 더 무게를 두고 계신지 좀 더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.
어, 적절하게 지적하신 것처럼 이제 각국의 어, 방위산업 수요가 우리가 예상하는 것 이상으로 빠르게 커지고 있습니다. 어, 중동만 해도 다들 언제 어, 예측, 예측을 넘어서서 갑작스런 급변 사태가 생길지 모르겠다고 불안해합니다. 어, 최근에 몇 차례 국가들이 겪었죠, 그걸. 어, 뭐 이건 아닌데? 라고 하다가 어, 좀 비상 상황을 겪는 일이 벌어지다 보니까 어쨌든 방위산업 또는 군사 안보 분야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. 뭐 중동도 그렇지만 어, 다른 나라들도 비슷하죠. 물론 이제 요구 수준이나 또는 강도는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뭐 아프리카 마찬가지고 어, 남미도 좀 비슷하, 비슷해 가고 있지 않나요? 에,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상태가 점점 도래하고 있어서 아, 이 부분은 어, 결국은 계속 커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고, 뭐 유럽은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실 거고, 어, 국가 간 관계 강화의 뭐 한 축이 될 수도 있고, 이게 특히 에, 협업을 하게 되면 공동 기술 개발, 공동 기술 개발, 공동 생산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게 군사 안보 협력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냥 라면 한 개 팔고 마는 거하고 다르죠. 어, 이거는 국가 간 관계가 아주 깊이 안보 측면에서 연관 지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국가 간 관계도 밀접하게 될 수밖에 없다. 말씀드렸지만 저는 언제나 그렇게 생각하죠. 어, 위기가 오면 기회로 만들고 피할 수 없다면 그건 자연현상의 일부로 운명처럼 받아들이고 최대한 활용하자. 어, 우리도 결국은 국방 분야에 투자를 늘릴 수밖에 없는 상태인데, 그러면 외교 관계도 어, 확대해 나가는 게 뭐 일반 무역 투자도 있겠지만 또 문화 교류도 있고 인적 교류도 있고 뭐 원자력이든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어, 그중에 방위산업 분야도 아주 현실적으로 매우 유효한 수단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